지금 백이 이렇게 귀를 밀고 들어온 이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흑은 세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꼼짝없이 잡힐 것 같은데, 하지만 여기에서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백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요 5점이 네수다 이거잖아요. 흑은 세수니까 무조건 잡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가령 흑이 이렇게 수를 줄이면은 빨리 메우고 있고요. 밀고 들어올 때 단수 쳐버리면은 결국에는 이 흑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근데 뭔가 좀 불안하니까 한 수라도 빨리 메꾸려고 들어온 건데, 여기에서 흑에게 역전 만루 홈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백이 내수기 때문에 흑은 위에 백돌 5점을 공략하는 걸로는 도저히 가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변에 있는 백돌 2점을 공략을 해야 돼요. 이 친구들은 세 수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형태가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반대쪽에서 이렇게 꽉 찝는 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흑이 여기를 찝으면요, 백이 이렇게 있고요. 붙일 때 밀고 들어오게 되면은 백은 네 수고요. 흑은 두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수상전이 아니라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흑이 백돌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이곳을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이 한 수인데 이때까지도 사태의 심각성을 백이 모른다. 그러면은 정말 마음이 아픈 거예요. 계속해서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단수를 칠 수가 있는데요. 이때 단수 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수죠. 여기에서 흑은 가만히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고요. 또는 끼워도 됩니다. 백이 단수 칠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면은 결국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요, 모양도 안 좋기 때문에 절대로 둬서는 안 됩니다. 또 이렇게 단수 치는 것도요, 마찬가지로 흑이 끼워버리면은 따내면 있고요. 바깥쪽에서 수를 메어도 단수 쳐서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밀고 들어오는 거는 흑이 단수 쳐버리면은요, 요 두 점이 연단수로 잡히게 되잖아요.
그래서 백이 이제 이 수를 줄어들지 않게 응수를 해야 되는데 가장 좋은 수는 중앙 쪽을 꽉 잇는 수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요렇게 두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 수도 이것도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밀고 들어오면 단수 치고요. 따내면 먹여쳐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바깥쪽을 잇는 거는요. 이거는 더 말이 안 돼요. 이렇게 끼워 이으면 꼼짝없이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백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밀고 들어왔는데 이 수는 아주 심각한 문제수였어요. 여기서는 그냥 먼저 흑이 이 끄는 자리를 지키기만 교환만 해뒀어도요. 흑돌들을 전부 다 잡힐 수 있는데, 아니 잡을 수 있는데 심지어 가운데 이렇게 둬버리면은 중앙에서 그냥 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귀에 있는 흑돌들은 자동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급한 마음에 백이 이렇게 밀어서 흑돌들을 잡으러 갔다가 흑에게 정말 놀라운 반격을 당하는 겁니다. 요것과 비슷한 수가 이제 흑에게 한 가지 더 있는데 바깥쪽을 이렇게 찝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 수도 마찬가지로 백이 여기를 이어버리면요. 밀면은 늘면은 밀고 들어가서요. 전부 다 이 흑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모양의 급소가 여기 A로 끊는 자리, 이 자리가 급소인데 이 자리를 흑이 끊게 되면은 백돌들의 수가 그냥 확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였는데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